내가 사랑하는 당신은 도종환 시집 5편. 내가 사랑하는 당신은 저녁 숲에 내리는 황금빛 노을이기보다는 구름 사이에 뜬 별이었음 좋겠어. 내가 사랑하는 당신은 버드나무 실가지 가볍게 디드며 오르는 만월이기보다는 동짓달 스문날 빈 논길을 쓰다듬는 달빛이었음 싶어. 꽃분에 가꾼 국화의 우아함보다는 해가 뜨고 지는 일에 고개를 끄덕일 줄 아는 구절초이었음 해. 내 사랑하는 당신이 꽃이라면 꽃 피우는 일이 곧 살아가는 일인 콩꽃, 팥꽃이었음 좋겠어. 이 세상에 어느 한 계절 화사히 피었다 시들면 자취 없는 사랑 말고 저무는 들녘일수록 더욱 은은히 아름다운 억새풀처럼 늙어갈 순 없을까. 바람 많은 가을 강가에 서로 어깨를 기댄 채 우리 서로 물이 되어 흐른다면 바위를 깎거나 갯벌 허무는 밀물 썰물보다는 물오리 때 쉬어가는 저녁 강물이었음 좋겠어. 이렇게 손을 잡고 한 세상을 흐르는 동안 갈대가 하늘로 크고 먼 바다에 이르는 강물이었음 좋겠어. 억새풀. 당신이 떠나실 때 내 가슴을 덮었던 저녁 하늘. 당신이 떠나신 뒤 내 가슴에 쌓이는 흙 한 삽. 떠나간 마음들은 이런 저녁 모두 어디에 깃듭니까? 떠도는 넋처럼 가은에 자늑자늑 흔들리는 억새풀. 밤. 나의 이 그리움 당신이 가져가소서. 나의 이 외로움 당신이 가져가소서. 그러나 이 아픔 차마 못 들여 강물에 버렸더니 밤마다 해일이 되어 내게로 다시 옵니다. 눈물. 마음 둘 데 없어 바라보는 하늘엔 떨어질 듯 깜빡이는 눈물 같은 별이 몇 개. 자다 깨어 보채는 엄마 없는 우리 아가. 울다 잠든 속눈썹에 젖어있는 별이 몇 개. 서울역.
모두들 한 사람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모두들 한 사람씩을 찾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르고 내려도, 이렇게 많은 날 서로 만나고 헤어져도 모두들 한 가지만을 생각하며 섰습니다. 모두들 한 사람씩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모두들 한 사람씩만 만나고 헤어지고 있습니다. 별 아래 서서. 별 하나 흐르다 머리 위에 머뭅니다. 나도 따라 흐르다 별 아래에 섭니다. 이렇게 마주보고 섰어도 늘상 건널 수 없는 거리가 있습니다. 함께 사랑하고 기뻐한 시간보다 헤어져 그리워한 시간이 길었습니다. 만났던 시간은 짧고 나머지는 기다리며 살아온 세월이었습니다. 어느 하늘 어느 땅 아래 다시 만날 수 있을는지 떠나간 마음들 그리워 별만 바라봅니다. 당신 앞에 앉으면 나의 마음이 어지러운 물살로 흔들릴 때 당신은 나를 불러주십니다. 당신이 정녕 어디에 있을까 찾아 헤맬 때 당신은 나를 가까이 오라 부르십니다. 억새풀 하나 당신 앞에 옮겨놓고 오랜 날 지나 있어도 빗줄기를 불러 모아 그 억새풀과 함께 얼어붙으며 당신께 드린 것은 풀 하나 버리지 않는 그 속에 당신 마음이 있음을 보여주십니다. 겨울하늘 붉은 노을로 내려와 이것이 아직도 타고 있는 당신 마음임을 보여주십니다. 내가 당신 가까이 마주와 앉아야 비로소 솔바람 소리도 가만가만 제게 오시고 못 보던 새 한 마리 가까이 있게 하여 당신의 소리를 알려주십니다. 당신 앞에 앉으면 온갖 어지러운 유혹과 사치스러운 삶들이 한낱 짧은 연기에 지나지 않음을 알게 하시고 저렇게 다 버리고도 죽지 않는 겨울나무 속에서 홀로 가는 길 서러우나 외롭지 않음을 깨우치십니다. 슬픔 하나가 마음을 얼마나 깨끗이 닦아내는지 알게 하십니다. 당신과 가는 길.
별빛이 쓸고 가는 먼 길을 걸어 당신께 갑니다. 모든 것을 다 거두어간 벌판이 되어 길의 끝에서 몇 번이고 빈 몸으로 넘어질 때 풀뿌리 하나로 내 안을 뚫고 오는 당신께 가는 길은 얼마나 좋습니까? 이 땅의 일로 가슴을 아파할 때 별빛으로 또렷이 내 위에 떠서 눈을 깜빡이는 당신과 가는 길은 얼마나 좋습니까? 동짓달 개울물 소리가 또랑또랑 살얼음 녹이며 들려오고 구름 사이로 당신은 보입니다. 바람도 없이 구름은 흐르고 떠나간 것들 다시 오지 않아도 내 가는 길 앞에 이렇게 당신은 있지 않습니까? 당신과 가는 길은 얼마나 좋습니까?